I want to stay by the sea,
27. 어쩌다 보니 어른이라 불리는 나이가 되어버렸다.
watching turn into red.
다른 친구들은 무언가 됐거나 되고 있는 중인 것 같은데 나 혼자만 이도저도 아닌 채 서 있다.
Sit down with the people,
아무도 내게 내가 가야 하는 곳이 어딘지 가르쳐주지 않아서 그냥 걷다 보니 여기다.
listen through this song.
아, 학교 가기 싫다. 나도. 수아야, 우리 그냥 학교 짤까? 에이, 미쳤어. 째자. 어차피 놀토인데 보충 수업하는 거잖아. 놀토인 줄 알았다고 하자. 그럴까? 가자.
날 기억할까? 갑자기 연락하면 이상하게 생각하겠지.
Moon is slowly rising. I see the trees are moving.
바다 냄새.
Sky is brighter through the moon.
와, 넌 진짜 그림 잘 그린다.
아니야. 너는?
짜잔. <laughs> 이게 뭐야? 넌 미대 가야겠다. 우리 같은 대학교 갔으면 좋겠다. 그치?
당연하지.
<laughs>
하지만 한 달 뒤 지안이는 미국으로 영영 떠났다. 별이 예쁘던 어느 여름밤,
수아야,
나는 어떠한 대비도 하지 못한 채 너를 떠나보냈다.
나 이민 간대. 나 어쩌면 좋아.
이 정도 이별은 특별한 일이 아니야.
너랑 이제 못 보는 거잖아.
스스로를 다그쳤지만
아니야. 괜찮아.
나는 그날 밤
보고 싶어서 어떡해.
밤새 지안이를 알았다. 우린 남은 시간을 채우려는 듯 매일같이 붙어 있었다. 할 얘기는 어찌나 많은지 하루도 쉬지 않았다.
날씨 좋다. 그제?
그러게. 이런 곳이 있는 줄은 몰랐네.
나도 한 번 와본 게 끝이야. 아, 거기 못 갔다.
어디?
저쪽에 갈대밭이 예쁜 바닷가가 있어. 거기 일몰이 진짜 예쁘거든. 미국 가기 전에 꼭 보고 싶었는데 늦었네.
지금 가자.
아니야. 지금 가기에는 너무 멀어. 나중에 꼭 가자.
지안이가 떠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자연스럽게 연락이 끊겼다. 누구의 잘못도 아니었다.
기사님, 여기 앞에 갈대밭 있는 바닷가 거기로 빨리 가주세요.
수아야, 난 널 늘 잊지 않고 기다릴게. 행복해야 해. 너의 친구, 지안이가.
원래 올 때 인사해.
기사님, 여기 갈대밭.